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N 뉴스입니다. 충남도가 미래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도민이 행복한 과학기술 사회 구현을 조성하고자 충남과학기술진흥원의 문을 열었습니다. 도는 지난 25일 아산시 배방읍 Y몰에서 재단법인 충남과학기술진흥원 개원식을 개최했습니다. 진흥원은 도내 과학기술 관련 정책 사업을 발굴하고 도내 연구 개발 사업 총괄 조정 등 도내 혁신 성장의 중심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경영 목표는 충남형 과학기술 거버넌스 체계 마련, 산업 경제 고도화와 새로운 기회 창출 선도, 스마트 균형 성장과 세계적 혁신 역량 확보 등입니다. 추진 전략은 지속 가능한 과학기술 혁신 생태계 조성, 포스트 코로나 이후 연구개발 역량 강화와 미래성장 동력 창출, 성공적 정착 및 과학기술 협력 기반 조성 등입니다. 이를 위해 진흥원은 과학기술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고 지역 주력 산업에 대한 정책 연구 등을 수행하며 주력 산업 혁신 플랫폼을 구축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비해 미래 성장을 이끌어갈 혁신 사업도 발굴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세계 디스플레이 매출액의 21%, 국내 매출액의 52%를 차지하고 있는 충남도가 충남 디스플레이 소부장 특화단지 지정서를 받고 집적화와 생태계 혁신 사업을 통해 디스플레이 초강국으로서의 입지를 다집니다. 충남 디스플레이 소부장 특화단지는 글로벌 가치사슬 재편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과 고부가가치 핵심 품목 중심의 공급망 구축을 위해 산업부에 지정 신청을 해 지난달 최종 선정됐습니다. 대상 지역은 천안 제1, 제2, 제3 일반산업단지와 아산 제1, 제2 테크노밸리, 아산 스마트밸리 등 6개 산단 6.9제곱킬로미터 규모입니다. 특화단지의 목표는 소부장 기술 자립 및 혁신의 글로벌 거점화, 상생협력 강화 및 투자 유치를 통한 value chain 완결성 강화 등으로 설정했습니다. 또한 오는 2029년까지 디플 소부장 전문기업 90개사를 육성하고 1,500억 원 이상 투자를 유치해 8,200명 이상 신규 고용을 창출한다는 계획입니다. 도는 소부장 특화단지가 5,281억 원 규모의 디플 혁신공정 플랫폼 사업과 삼성 디플의 13조 1,000억 원 규모의 투자와 연계해 디플 산업 기술 자립과 혁신의 글로벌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1년 일상회복의 첫 발걸음이 될 백신 접종이 마침내 시작됐습니다. 26일 충남도는 홍성 지역 의료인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충남의 1호 백신 접종자는 홍성 한국병원 남종환 진료원장과 김미숙 간호과장입니다. 이들은 26일 오전 홍성군 보건소에서 동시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받았습니다. 남종환 원장과 김미숙 과장은 현재 코로나19 상황에 사투하는 의료진들과 마찬가지로 병원에서 아픈 환자들을 보살피며 지역사회에 헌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김미숙 과장은 암을 극복 중으로 환자들과 무엇이든 극복할 수 있다는 의지를 나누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국방과학 인프라 조성을 위한 대전 안산 첨단 국방융합클러스터 조성 사업이 올해 본궤도에 오릅니다. 지난 23일 대전시와 한국산업은행 컨소시엄은 본격적인 사업 추진을 위한 투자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KDB 컨소시엄이 1조 2천억 원을 투자해 조성하는 첨단 국방융합클러스터는 국방 제조산업과 연구 주거 지원 등 공공기능이 복합된 첨단 국방 특화단지로 조성됩니다. 민관 공동개발 방식으로 유성구 외삼차량기지에서 남세종 IC 부근 북유성대로 일원에 180만 제곱미터 규모로 오는 2026년 완공 계획입니다. 현재 개발 제한구역 해제와 산업단지 지정을 위한 사전 절차로 사업 대상지 주민 동의와 입주 희망기업 수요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후 국토교통부와의 사전 협의를 거쳐 하반기 산업단지 지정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대전시는 첨단 국방 특화단지 개발이 완료될 경우 생산 유발 효과는 총 1조 6천억, 취업 유발 효과는 1만 200여 명에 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노박래 충남 서천군수가 코로나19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실무진이 현장을 직접 발로 뛰어야 한다며 쓴소리를 했습니다. 군은 지난 25일 코로나19 대응 지역경제 활력정책 추진 계획을 발표해 침체된 경기를 다시 일으키기 위한 방안을 모색했는데요. 이날 노 군수는 공무원들이 앉은 자리에서 시책만 열거할 것이 아니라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책을 펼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장에 변덕호 기자입니다.
서천군은 지난 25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코로나19 대응 지역경제 활력정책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군 기획감사실, 안전총괄과 보건소 등 각 실무진이 참석해 총 67개의 정책을 보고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노박래 서천군수는 현장을 다니며 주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특색 있는 정책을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역별로 특색 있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부단히 우리가 검색도 해보고 찾아내서 지역에 도움이 되도록 적극적으로.
보건소는 감염병 대응 공공의료 시스템 구축, 코로나19 대응 취약계층 비대면 방문 건강관리 강화, 코로나블루 극복 심리상담 지원 등 정책 4가지를 발표했습니다. 안전총괄과는 전화 기반 안심콜 출입명부 시스템 구축, 소상공인 법인 택시 종사자 등의 재난지원금 지급 등 3가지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시 신속하게 이동 동선을 파악해 감염 확산을 저지하고 수기 출입명부 작성 시 필기구 공동이용을 통해 감염 위험 차단 및 개인정보 남용 방지를 제고하기 위해 전화 안심콜 출입명부 시스템을 구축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감염병 방역 강화 조치 일환으로 집합금지 영업 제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법인 택시 종사자 등 지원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대상에 최대 200만 원까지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획감사실은 코로나19 대응 재원 마련 및 정부 예산 확보, 지역경제 조기 회복을 위한 홍보 지원, 일상감사 계약심사 절차 간소화 등 4가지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코로나19 대응 방역과 생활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국민체감형 정부 예산 2,600억 원을 확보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 월 1회 지역 상권 소개글 영상자료 제작, 지역 SNS를 활용한 코로나19 감염 상황 쌍방향 소통체계 구축 등을 촉진해 경제와 방역에 도움을 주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사회복지실 코로나19 입원 격리자 생활비 지원, 민원봉사과 착한 업소 릴레이 캠페인, 지역경제과 지역방역 일자리 사업 등 각 실과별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노군수는 정책을 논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공직자 스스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심적 고통이 크고 매우 어려운 상황임에도 각 부서들이 할 일을 제대로 해야 한다며 쓴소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특정 부서가 이렇게 해가지고 될 일이 아니고 각 부서별로 각 부서에 맞는 그런 고민, 그런 노력을 이 기간 동안에 하지 않으면 학습 부진화가 분명히 될 것이다.
SBN 뉴스 변덕호입니다.
노박래 충남 서천군수가 지난 25일부터 관내 주요 사업 현장을 둘러보고 추진 현황을 살피는 정책동행 현장 체감을 시작했습니다. 군수가 직접 군민의 안전과 편의를 도모하는 사업장을 방문해 불편사항을 듣고 앞으로의 정책 방향을 다잡겠다는 방침인데요. 특히 서면 다함께 돌봄센터에 큰 관심을 보이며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힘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앵커리포트입니다. 노박래 군수가 26일 서천군 서면 다함께 돌봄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서면 돌봄센터는 지난해 2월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후 같은 해 12월 개소해 인근 서면초등학교와 서도초등학교 학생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노군수는 아이들이 편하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들을 둘러보고 불편사항 등을 들었습니다. 서면 돌봄센터의 경우 프로그램 운영 시 거리상 외부 강사 초빙이 어렵고 도로 입구가 비좁아 버스가 센터 앞까지 들어오기 힘들다는 문제점이 있다는 설명입니다. 이에 노군수는 서면 지역 내 인적 자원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적극적인 고려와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현재 관내 송아리 돌봄센터, 장항 다함께 돌봄센터, 한산초 온종일 돌봄센터, 서면 다함께 돌봄센터 등 4개소가 운영 중인데 노군수는 이를 발판으로 서천군이 아이들이 크게 성장하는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가 이제 본래 철도부지였잖아요. 여기에 이런 좋은 건물을 지어서 또 여기가 젊은 층이 많은 편이에요. 우리 군에서는 지금은 이제 학교하고 직접적인 연대는 아니지만 앞으로 그렇게 학교와 학부모가 같이 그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더불어 김미영 아동보육팀장은 이달 공모를 통해 올해 하반기에 마산면에도 돌봄센터를 설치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아동보육을 위해 적극적으로 정책을 이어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마산 지역에도 돌봄센터가 설치될 계획이에요. 특히 마산 같은 경우는 젊은 부부들이 기촌이라든지 이런 게 다른 데보다 좀 많아요. 그래서 지역이 필요하다면 마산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더 적극적으로.
한편 노군수는 지난 25일부터 정책동행 현장 체감을 시작해 수산물 가공센터 예정지, 산불방지 대응센터, 산마늘 안정생산 기술보급 현장 등을 방문했으며 다음 달 8일까지 장애인 복지관, 서천생활체육관 건립 현장, 한산 프리즘 프로젝트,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 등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SBN 뉴스 조주희입니다. 충남 서천군이 26일 장항읍 성일요양원에서 코로나19 백신 첫 접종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서천군 보건소 방문접종팀은 만 65세 미만 일반 간호 요양직원 21명과 입소자 1명 등 22명을 차례로 접종했습니다. 이들 중 20명은 요양원에서 나머지 2명은 보건소를 내소해 접종했습니다. 방문접종팀은 접종 전 대상자 발열 여부와 건강 상태를 확인했으며 문진 종료 후 접종에 돌입했습니다. 접종이 끝나고 이후 약 15분 정도 이상 반응 여부에 대해 관찰했습니다. 이날 노박래 서천군수가 방문해 백신 첫 접종자와 종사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우리 군에서 이제 가장 첫날 시작되는 것이라서 많은 분들이 편안하고 빨리 건강 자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이어 노군수는 올해 11월까지 우선순위에 따라 예방접종이 진행되는 만큼 군민 모두가 조금 더 힘을 내 방역수칙을 지속적으로 지켜주길 당부했습니다. 지난 19일 충남 서천 지역 학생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확대할 사단법인 서천사람들 창립총회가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서천사람들은 한부모, 저소득, 맞벌이 등으로 배움의 기회가 적은 지역 초중고 학생들을 위해 설립됐습니다. 교육은 교육부 소관 업무에 한정돼 진행되며 영어, 수학, 드론 컴퓨터, 전통기구놀이, 목공, 천연염색, 창업, 금융, 경제 등의 교육이 학생들에게 제공됩니다. 취약한 주거 환경에 있는 학생 가정으로 주거지 개선 활동도 진행합니다. 교육비는 월 10,000원으로 법인 등록 승인 후에 이체하면 됩니다. 회원가입을 원하는 사람은 노데이지 사단법인 서천사람들 대표에게 이름, 전화번호, 주소를 문자로 보내면 됩니다. 교육은 접수된 학생들이 많은 곳에서 진행되며 교육 시간은 늦은 저녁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충남 서천군 종천면 행정복지센터 맞춤형 복지팀과 건강증진과 방문보건팀이 90대 독거노인 사씨를 정성으로 도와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25일 욕창이 생겨 거동이 불편해진 사씨의 가정을 방문해 찾아가는 통합 돌봄 서비스 지원을 실시했습니다. 이현진 방문간호사는 사씨가 원래부터 고혈압 증세가 있어 건강이 좋지 않았다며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등 개인 건강관리를 꾸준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강수정 주무관은 생계가 어려운 사씨를 돕기 위해 이불과 밑반찬을 지원하고 고장난 보일러와 동파된 수도관을 수리하며 훈훈함을 전했습니다. 임창실 종천면 장구삼리 마을이장은 군 직원들이 자신의 부모를 돌보는 것처럼 성심성의껏 사씨를 돌보는 모습에 감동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양반이 일어나도 못하니까 소대변을 이제 누워서 받아내니까 물티슈로 막 딱 닦아주고 다 하는 거예요. 남이 아니야. 내 아버지, 내 부모같이 하는 거예요. 그 직원들이. 그래서.
한편 이날 군산 행복한 노인요양병원으로 후송된 사씨는 재활치료를 받을 예정입니다. 충남 서천군이 오는 3월 2일까지 관내 농업인 대상 농기계 구입비를 최대 50%까지 지원합니다. 군은 사업비 4억 4,100만 원을 투입해 논두렁 조성기 13대, 곡물건조기 17대, 보행형 관리기 103대 등 농기계 3개 기종 133대 구입 지원을 보조할 방침입니다. 먼저 논두렁 조성기 13대 총 구입비는 6,500만 원이며 이 중 절반인 3,250만 원이 지원됩니다. 곡물건조기의 경우 17대 구입 시 1억 7천만 원이 소요되며 논두렁 조성기와 마찬가지로 절반인 8,500만 원의 지원금이 보조됩니다. 보행형 관리기의 경우 100세대 모두 구입 시 비용은 2억 600만 원이며 이 중 40%인 8,240만 원이 지원됩니다. 지원 대상은 관내 농업경영정보에 등록돼 있으며 수도작 벼 또는 밭작물을 재배하는 농업인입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대상은 신청서 한부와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증 한부를 지참해 주소지 읍면사무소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역의 소식을 변덕호 기자가 전합니다.
서천군은 오는 4월 27일까지 행정안전부에서 새롭게 구축한 보조금 안내 서비스인 보조금 24를 시범 운영합니다. 서천군민이면 누구나 정부24에 로그인 후 메뉴에서 보조금 24를 클릭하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보조금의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천교육지원청은 코로나19로 위축된 학부모 교육을 위해 관내 유초중고 자녀가 있는 가정을 대상으로 가족과 함께하는 밥상머리 교육 미션 챌린지 인성교육을 오는 3월 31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이번 챌린지는 신학기를 맞아 교육지원청에서 실시하는 다양한 학부모 교육과 정책사항들을 안내하기 위해 예비 학부모들의 서천학부모지원센터 카카오 채널 가입을 독려하고 부모와 자녀 소통 강화를 위해 진행합니다.
국립생태원은 26일 전라북도 고창군과 고창군 도시생태 현황지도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고창군청에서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기관은 고창군 도시생태 현황지도 구축, 자연생태조사 활동에 관한 상호 지원, 고창군 생태우수 지역 발굴 및 활용 등에 협력키로 했습니다. SBN 뉴스 변덕호입니다.
MG 새마을금고보험을 만나면
내 아이가 득, 내 가족이 득, 내 노후 가득, 내 안전이 득,
MG 새마을금고 보험으로
모두 가득,
모두 가득,
행복
행복 가득 MG 새마을금고보험.
이상으로 SBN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